3주 연장 능이 산행 왔습니다. 2주는 유생도 못 봤고요. 오늘은 백조가 반왔다는데 보러 왔습니다. 백조. 뭘 보고 싶으면 백조를 쪼르면 나옵니다. 산삼이든 능이든 뭐든 백조한테 이야기하면 뭐든지 나와요. 맞지, 백조야?
아니에요.
<laughs>
알고 보면 사기꾼이에요.
오늘 밤버섯이 엄청 많네. 아이고,
아, 여기는 뒤진 것 같은데.
그 사람들 엄청 왔다 갔다. 여기가 능이가 저번 주부터 나왔답니다. 그 사람들이 많이 다녀갔네요.
한번 손맛 따볼까?
와, 올해 첫능입니다.
손맛 봐야 돼. 하나씩 손맛 봐야 된다고.
와, <laughs> 25년 9월 20, 오늘 며칠이지?
26?
아, 26일.
27인가?
25년 9월 26일 첫능이. 아, 능이야, 네가 여기 있었구나. 우메 반가운 거.
그러면 여기도 뜯을 수도 있어, 여기 밑에도.
이제 들어가요.
역시 백조 따라오니까 있네. 이거는 백조능이. 새벽 3시에 온 보람이 있습니다. 드디어 올해 첫
에?
능이다운 능이를 봤습니다.
저기 있어요, 또?
네, 아저씨.
예?
일로 얼른 빨리 와봐.
한 개씩 딱, 한 개씩 다.
와, 올해 첫 능이, 수확하는 첫 능이입니다.
쭉 나왔어, 쭉 나와. 여기도 있고.
와, 그래도 능이다운 능이다.
그래, 여기 더 낫다. 형님, 요거 찍으려니까, 요거.
알았어. 그거 좋네.
요거.
백조야,
그렇지.
25년 9월 26일 첫능입니다.
올해 첫능이를 너무 늦게 봤지, 형님.
그래, 아, 참.
아니, 여기 봐요. 요거 따고 와요, 요거.
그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도 쭉 있어요, 지금.
알았어, 알았어. 내가 볼게. 백조야, 고마워.
별 말씀을.
자, 얘나.
아, 형님한테 알았어요.
무거워.
저건 따고 와요.
야, 백조가 오면 뭐든지 돼. 아, 여기도 한 일주일 후면
아니, 설날도 아닌데 계속 득담을 해요.
1kg 이상 나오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아, 여기도 능이가 많네. 아, 올해 하여튼 능이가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날씨도 좋고. 단지 아쉬운 게 비가 계속 와서 좀 녹아내릴 것 같은 예감이. 이거 황규가 찾았습니다. 자, 저 황규가 이 초짜가 이 누가 이 덮어놓은 걸 찾았어요. 오, 야, 대단한데.
큰데야.
오, 아, 지금 비가 와가지고 능이가 다 썩고 있습니다.
크다니까.
지금 아쉽습니다. 와, 이 정도면 뭐 대길이지 뭐.
그래.
자, 얼굴 갖다 대라. 사진 하나 찍어줄게.
어디야? <laughs> 예.
이야, 좋은데. 너 잘났다, 야.
예?
잘생겼어.
<laughs>
잘생긴 줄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잘생겼는데.
따오 있어, 어디?
따는 건 네가 따라.
내가 닦아야.
어차피 네가 해야지 뭐. 나는 안 였는데 뭐. 야, 이 황규 대단한데.
자.
뭐 초짜인 줄 알았더만 잘 보는데. 아, 상태 좋다, 그장?
야.
내 형님 한번 따볼까?
야. 이건 괜찮은데.
어우, 상당히 좋네. 어우, 썩도 안 하고 좋다, 이거. 어우, 와, 좋다. 이야, 이거 황규가 땄어요. 황규가 땄어요. 사고 쳤어요. 줄까?
이건 <laughs> 가만히 있어.
나 <laughs> 줄까?
이거 진짜 크다.
아, 수고했다.
예.
영상 찍느라고도 다 난리더라고.
애매합니다. 크기가.
거기도 있어?
크기가 애매하다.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는 좀 잔디.
아, 대박.
조금씩 조금씩 나와.
대박입니다. 백조 따라오면 대박. 나 혼자 가면 쪽박. 백조야, 좀 애매합니다.
네. 그럼 놔둬요.
놔둘까?
네, 타서 조금 썩을 것 같으면 따불고.
아, 이거 한 일주일만 있으면 1kg 나오겠다. 잘 자라라. 잡혀가지 말고. 떼거리를 했습니다. 떼거리. 이 아가들인데 이거는 다 폈습니다. 이건 더 안 큽니다. 시커멓게 변하고 있는 거, 이거는 조건이 안 맞아서 그런가 크다 말았네요.
비가 와서 덜 수도.
아, 그러니까 비가 와서 녹으려고 폼 잡네. 다 크지를 못했다. 아깝다.
와, 그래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엄청 많네. 여기서부터. 이 제대로 컸으면 한 6kg는 나오겠습니다. 이게 바로 줄능인데 크다 말았습니다. 능이가 놓고 있다. 아깝다. 이 더 커야 되는데 크지를 못한다. 비 때문에. 이 초창기에는 요런 돌이나 나무나 이런 흙 사이 요런 데 좀 많이 있습니다. 와, 이거는 놔두자. 이거는 안 크더라도 놔둬야겠다. 와, 이거는 진짜 크면 하나에 1kg 더 나오겠다.
아이고.
1kg 더 나와, 임마.
아니, 그게 우는 게 아니고 힘들어.
아니, 키가 내려왔어요. 올라갈 거야.
아니, 올라가지 말고.
한규야, 이건 따라.
예.
이거는 더 안 큰다.
예. 잠깐만요.
여기는요?
대박이다, 대박.
자, 이제 얼굴 갖다 대라.
여기도 있다.
큰데 떼야지.
아니, 일단 나중에 지될 값이야. 일단 따라.
그러면 여기를 보고.
바글바글하다. 이리 와봐. 와, 이거는
아, 작은 거.
한 3, 4일 더 커야 되겠습니다.
이거 봐요, 이거. 이거 봐라.
와, 조용히 해야겠다. 능이가 줄능입니다. 줄능이. 근데 빠르다.
됐나?
자, 밤버섯. 병주, 이거 밤버섯 맞지?
예.
이 맛있습니다.
안 봤어, 되게 많아요.
밤버섯 맛있는데 오늘은 능이 때문에 패스.
볼까? 이쪽에?
밤버섯.
길이 이렇게 됐으니까 이 사선 봐야죠.